안녕하세요. 서비티의 트리예요. 오늘은 트리가 오랜만에 얼탱이 놀랐어요. <laughs> 이름도 바꿨어요. 들이는 양양이 좋아로. 내가 하도 고양이 좋아하다 보니까 양양이가 이름을 바꿔버렸네. 자, 오늘 어쨌든 근데 오랜만에 들어온 얼음땡인데 기초부터 시작해야죠. 얼음땡. 어머, 왜 아무도 없니? 왜? 왜 없니? 어, 들어오네. 하요, 하요, 하요. 안녕하세요. 사자매TV. 이 텐션 어쩔. <laughs> 아, 드디어 너무 신이 난 나머지 텐션이 너무 높아졌죠. 어떡해, 나. 어떡해. 텐션이 너무 높아. 헐랄라. 안녕하세요. 따보야, 더요. 어휴, 도리, 도도도도도. 아, 겸이 잡아. 뭐죠, 이게? 무슨 뜻이지? 소세지는 얼땡 중 내가 겸님이 저건 분인가? 어, 들이 못 봤나봐요. 아따벼! 묵고 더블로가 확! <laughs> 누나임? 뭔 뜻이죠? 아, 나 저분들 땡해줘야 될 것 같은데? 겸이, 겸이가 동생. 동생? 내가 시간을 끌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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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역시 영혼은 물이었어요. 이분한테 맡기죠. 겸이님. Let's get it. Go go go. 아니, 왜 계속 저분 여름을 하셔? 저분가? 금금. 진 거 같죠? 첫 판부터 지면 느낌이 안 좋은데, 느낌이 안 좋은데, 네네네네. 느낌이 안 좋다고요. 어떻게 이분도 일 분 십 초 동안 버텨요, 혼자. 느낌이 왠지 오늘 쎄한데요? 다 질 것 같아, 무슨. 아, 정말. 저분도 슬슬 체력 떨어질 텐데. 맞죠? <laughs> 봐봐. 내 말 맞잖아. <laughs> 하하하. 하하하하하하하. 정말 어이가 없군요.
겸인이 또 만났어? 아니, 나 이 맵은 너무 싫단 말이지? 이 맵은 도대체 왜 하는겨? 하는겨? <laughs> 재밌어서 하는겨. 음, 네, 노잼이고요. 내가 했지 왜 이렇게 재미가 없죠? 아니, 드리가 오늘 얼음땡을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텐션이 확 하고 업됐어. 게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무데도 나가지 못해서 하, 편집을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아. 고퀄 영상 만들어주지. 는 뻥이고요. 편집 잘 못해요, 들이. 아니, 난 어린이인데 편집자를 구하고 싶단 말이지? <laughs> 편집하는 거 귀찮아. 영상만 찍어놔 편집만 편집해서 시작했어. 아니, 난 술래가 너무 싫단 말이야. 이놈의 술래들 저리가 저리가 좋았어 저리가. 응. 체력이 부족해. 그래, 맞아. <laughs> 아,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나간 거요? 아니, 나간겨요, 잡힌겨? 나간겨, 잡힌겨? 나간겨, 잡힌겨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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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매, 소 아니에요, 매, 매. 아니, 야, 자식들아. 똑바로 좀 해봐라. 나 잡아봐라. <laughs> 나 잡아봐라. 빠라, 빠라, 빠라. 나 잡아봐라. 내릴까 말까, 내릴까 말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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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어. 슈슈슝. 치고요. 아, 내가 더 잘하는 거 같아, 저번보다. 댕이님, 점. 어처구니가 없구나, 지금. 맞지? 어처구니가 없지. 오, 내가 얼마나 얼음땡 오래 했는데? 일 년 됐어요. <laughs> 드리가 얼음땡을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점점점 점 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. 예, 나이스. 이겼쥬? 백 퍼센트 이긴 판으로 가야겠쥬? 한번 탈주하시니 이겼습니다. 여기 있을까요? 드리는 어느 데있어도 안 좋아요. Yes, you're right. 나 이놈의 텐션 어쩔? 걸어 다닐까요? <laughs> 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. 아이템 대박이다, 이분들.
이겼다. 예! 겸이님이 도대체 얼마나 랭킹이 높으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겼습니다. 유후. 나 근데 왜 또 하지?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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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케이, 됐어. 휴. 어머, 이거 왜 바뀌었어? 드리는 추락 가보죠. 팀모드 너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려가지고 이걸 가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하고 막바지로 끝내버려야겠다. 추락 빨리 하고 싶어요. 예. 어, 팀 잘 배정된 거 맞겠? 아, 처음부터 죽으면 어떡해요. 빠라빠빠빠빠라빠 빠빠 빠라빠빠빠빠라 이. <laughs> 헛! 원거리 점프! 짜헛! 짜헛! 아하하. 풀 다 있어요. 오케이! 나 두 명 죽였다! 야, 일 대일이냐? 반가워요. 난 여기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사자매TV 들어요. 하염! 칠까 말까, 칠까 말까, 헤헤헤. 이놈의 텐셀 어쩔래. 진짜? 어씨, 조금 은근 잘하는데? 하지만 내가 더 잘해! 에헤. 내가 더 잘해. 호! 안 죽네? <clears throat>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아니, 이분들 왜 이렇게 못해? 뻥이고요. 왜 이렇게 잘해, 다. 나 일 타 이 피 한 거? 오, 호라. 나 은근 잘하는데? 좀 실력이 늘었나? 좀 맞아주세요. 아니, 나 왜 혼자 남은 거니? 이분들 자신감이 그렇게 샘솟아? 어? 으악! 꾸액 죽을 뻔. 헤헤헤, 괜찮아. 드리는 어떻게든 이길 거예요. 체력이 부족하지만요. 어떻게든 이길 거야. 일 대일이야? 뭐 이 판에서 끝내볼까요?
아! 네, 죽었네요. 일단은 저분부터 댕강댕강 해야 될 것 같아. 이분! 그렇지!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. 왔구나, 너! 넌 나를 없애려고 그러는구나? 어, 없어졌네. 미안해. <clears throat> 이길 수 있어요, 님들아. 우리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우리 분명히 이길 수 있어. 이 대 일이긴 하지만. 인정, 인정. 인정. 오케이! 일 대 일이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넌 할 수 있어. 라고 말해줬대. 얌얌얌얌얌. 라마 조용히 해. 정답이야. 아니. 비밀 미니 이분은 랭킹이 별로 안 높네요. 자, 어쨌든 간에 오랜만에 이렇게 얼음땡을 하는데 재밌었나요? 그럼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